너무 예쁘다. 갤럭시 노트 텐과 노트 텐 플러스 케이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패션이 장점인 케이스들을 소개해드릴 건데 혹시 투명이나 보호를 더 선호하신다면 이쪽에서 영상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피겐의 다양한 패션 케이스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라마농 클라시입니다. 슈피겐에서는 다양한 디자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라마농, 씨엘바이씨릴 등 여러 서브 브랜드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디자인만 봤을 때 슈피겐에서 보던 디자인이랑은 정말 좀 다르지 않나요? 스트라이프 패턴에 심볼 로고 장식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고 디자인만 예쁘다고 안전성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슈피겐의 특허 기술인 에어 쿠션까지 모두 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 외로 씨엘바이씨릴, 웨이브쉘, 세실 라인이 있는데요. 웨이브쉘은 신비로운 느낌의 패턴과 심볼 로고 장식이 라마농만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 세실 라인은 꽃과 다양한 패턴을 이용한 케이스입니다. 포장 패키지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케이스에 담겨 있는데요. 두 라인 모두 에어 쿠션으로 안정감을 주고 있고 플로럴은 밝은 기기에 장착했을 때 화려함을 더 올려주는 것 같아요. 앞에서 언급된 티피유 소재는 저가 실리콘보다 강도가 높고 가볍습니다. 이건 제품 만져보시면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오늘 슈피겐의 패션 케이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주변 액세서리나 다른 케이스 아니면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 있으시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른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